직장인 대상 근골격계 질환 예방 운동 프로그램입니다. 스트레칭 6동작입니다. 타월 스트레치입니다. 양손으로 수건을 잡고 오른손은 머리 뒤쪽에, 왼손은 허리에 위치시킵니다. 오른손으로 수건을 잡아당겨 왼손을 끌어올린 후 10초 유지합니다. 왼손으로 수건을 잡아당겨 오른손을 끌어내린 후 10초 유지합니다. 반대쪽도 실시합니다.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진행하고 점진적으로 운동 범위를 늘려나갑니다. 타올 스핀입니다. 양손을 이마 높이까지 올립니다. 왼손을 뒤로 넘긴 후 오른손을 앞으로 넘깁니다. 10회 반복 후 반대쪽도 실시합니다. 양손을 넘길 때 수건이 머리 주변에 있도록 합니다. W 슬라이드입니다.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. 양손과 어깨를 내리고 날개뼈를 모아줍니다. 다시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린 후 내립니다. 10회 반복합니다. 양손을 내릴 때 머리를 앞으로 내밀지 않도록 합니다.
Thoracic windmill입니다. 오른발을 앞에 두고 양손은 앞으로 뻗습니다. 오른손으로 반원을 그리며 뒤쪽을 바라봅니다. 다시 반원을 그리며 앞쪽을 바라봅니다. 10회 반복 후 반대쪽도 실시합니다. 몸통을 돌릴 때 무릎과 발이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. 햄스트링 스트레치입니다. 수건으로 복부, 허벅지, 정강이를 훑어 내려가며 상체를 숙입니다. 양손을 앞으로 뻗고 머리 위로 올리며 상체를 일으켜 세웁니다. 10회 반복합니다. 상체를 숙일 때 등과 허리가 굽어지지 않도록 합니다. Side bend stretch입니다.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. 오른발을 뒤로 뻗고 왼쪽으로 상체를 숙입니다. 10초 유지 후 원위치합니다. 발을 교차하여 반대쪽도 실시합니다. 상체를 옆으로 숙일 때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도록 합니다. 근력 운동 6동작입니다. Cervical 세팅입니다. 양손으로 잡은 수건을 머리 뒤쪽에 위치시킵니다. 수건을 앞으로 당기는데 이때 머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버팁니다. 5초씩 10회 반복합니다. 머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버틸 때 턱은 들리지 않게 당겨줍니다.
YWT입니다. 이마를 수건에 대 엎드려 눕고 양팔은 Y자로 올립니다. 날개뼈를 모으며 지면에서 양팔을 들어 올리고 이때 엄지는 위를 향하도록 합니다. 날개뼈의 모음을 유지하며 양팔을 굽혀 W자로 만든 후 옆으로 펴 T자로 만듭니다. 역손으로 원위치합니다. 천천히 10회 반복합니다. 날개뼈를 모을 때 어깨가 움츠러지지 않도록 합니다.
Kill 'em with a little bit of bass.
Back extension 플러스 A입니다. 이마를 수건에 대 엎드려 눕고 양팔은 A자로 내립니다. 날개뼈를 모으며 지면에서 이마와 양팔, 양발을 들어 올립니다. 5초씩 10회 반복합니다. 이마와 양발을 들 때 허리를 과도하게 젖히지 않도록 합니다.
High plank slide입니다. 팔굽혀펴기 자세로 엎드립니다. 오른발을 몸쪽으로 당긴 후 원위치합니다. 오른발을 바깥으로 벌린 후 원위치합니다. 천천히 5회 반복 후 반대쪽도 실시합니다. 발을 움직일 때 머리와 어깨, 몸통이 움직이지 않도록 집중합니다. Bent over row 플러스 overhead입니다. 상체를 숙여 수건을 무릎 아래쪽에 위치시킵니다. 날개뼈를 모으며 수건을 배꼽으로 당긴 후 원위치합니다. 수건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린 후 원위치합니다. 천천히 10회 반복합니다. 동작 중 몸통과 하체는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. 런지 플러스 wood chop입니다. 오른손이 위를 향하게 하여 사선으로 수건을 잡습니다. 오른발을 뒤로 뻗으며 양쪽 무릎을 굽힙니다. 이때 왼손으로 수건을 당겨 사선으로 내립니다. 무릎을 펴 발을 원위치하고 오른손으로 수건을 당겨 사선으로 올립니다. 천천히 10회 반복 후 반대쪽도 실시합니다. 무릎이 굽혀질 때 안쪽으로 향하지 않게 합니다.